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ame팬텀입니다. 오늘은 야생 포켓 에디션 제가 정품을 샀습니다. 그것도 8,400 몇 원짜리 그걸 샀는데요. 일단 하죠. 일단 위기 상황일 수도 있으니까 플라이 킨다. 인벤토리 세이브를 한다. 시작을 하겠습니다. 딴딴. 잠깐 이어서 하자. 나무를 캔다. 나무를 캔다. 나무를 교체한다. 작업대를 설치한다. 곡괭이를 만든다. 도끼를 만든다. 검을 만든다. 삽을 만든다. 나무 도끼로 작업대를 캐고 나무를 더 캐자. 헉? 뭐야? 이 도끼에는 도대체 무슨 게 있는 거야? 아, 나무를. 헉? 뭐야? 넌 왜 이렇게 잘 캐지지? 이제 땅을 판다. 땅을 파고 곡괭이로 캐주고 잠깐만요. 이어서 하죠. 작업대. 곡괭이. 도끼를 뒤로, 곡괭이를 뒤로. 이제 위를 캐봐. 뿅! 여기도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네. 가지를 부러뜨려서 그런가. 일단 식량도 필요하니까 목검이 공격 피해 4. 죽어라 임마. 죽어라 돼지가. 넌 돼지 같은 소야. 저기 누군가 또 있구만. 닭이. 나 몇 플라 있었지? 위기 상황일 때만 써야 되는데. 헐. 이런 분들은 이런 위에를 캐시면 한 번에 부셔집니다. 점프. 내가 캐던 데가 어디였지? 몰라, 다시 캐. 캐자. 들어가. 계속해. 캐고. 엥? 아래 막혔어? 엥? 다시 캐자. 계속 캐자. 이 깜깜해. 횃불은 가져야지. 이렇게 된다. 아, 내 곡괭이야. 아, 이건 왜 이렇게 되지? 막 할 수 있는데. 응. 아, 몰라. 다국어로 할래. 난 괜찮아.
아니다. 이건 아니야. 다시 바꿔야겠어. 내가 양심은 있지. 어. 돌, 곡괭이, 한, 응? 돌. 어. 위로 올라가. 플라이. 플라이 메꿔줬지? 슝. 버리. 그리고 돌 한 개를 꺼내자. 어! 잠깐. 뿅. 다 왔다. 아래까지 일단 제가 몇 스킵을 했냐면 아래에서 내려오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어요. 일단 오늘의 목표 다이아 찾기. 벌써 8분이 지나려고 하네요. 여긴 없나봐. 어? 다이아? 다이아다! 짱 많아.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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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앵터 없네. 킬처. 으. 아, 맞다. 맨 위에서 태어나지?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